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훈련합시다. 로마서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의와 구원에 이르는 복음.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는 가족과 친구들이 자신처럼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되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마음으로 원하면서 기도한 제목 가운데 하나는 이스라엘의 구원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받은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었지만 올바른 지식 없이 구원을 얻으려 애썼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였기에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열심을 내다보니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 결과에 이르게 되었지요. 그들이 자신들의 의를 세우려고 집착하였기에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도 못하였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큰 잘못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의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 올라가 그리스도를 모셔오는 것도 아니요, 무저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라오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복음의 말씀, 곧 믿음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하나님의 의를 통해 의롭게 되어 구원에 이릅니다. 팔 절이죠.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믿음의 말씀을 통해 의롭게 되는데 믿음의 말씀은 매우 가까이에 있습니다. 마음에 있고 입술의 고백에 있으니 매우 가까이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셨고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살리신 것을 마음에 믿으면 의롭게 됩니다. 단순하지만 놀라운 복음이죠. 의롭게 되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믿음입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의롭게 되는 길이 없습니다. 율법을 지키고 고행을 하여도 의롭게 되지 못합니다. 오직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마음으로 믿을 때 의에 이르지요.
마음으로 믿으면 입술로 고백해야 됩니다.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해야 구원에 이르게 되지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다는 것은 예수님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임을 시인하는 것이요, 교회와 인생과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권자임을 인정하고 순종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면 당연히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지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여 구원의 이름이 무엇과 견줄 수 없는 놀라운 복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습니다. 입술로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저희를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뜨거운 복음의 감격이 유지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복음을 통하여 뜨거워지는 새로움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의와 구원의 복을 깨닫게 하소서. 둘째, 주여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찬송 육십사 장 기뻐하며 찬양하세 말씀 청종합시다. 복이 됩니다. 아멘.